안녕하세요. 꾸야꾸야입니다. 3월 18일부터 3월 25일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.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먼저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는 샤이스터 디비언트와 베네팩터 슐라겐 GT가 40% 할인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워스톡에서는 딩이와 스커디가 각각 40%, 남부 세난에서 D클래스 튤립이 40% 할인하고 있습니다. 아레나워에서는 스카리브와 ZR380 시리즈가 30% 할인하고 있으며 모든 아레나워 이동수단 업그레이드가 무료로 진행되고 부스트, 스파이크 등 부품들이 30% 할인 적용됩니다. 또한 아레나 작업실의 구매와 renovation이 40% 할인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 달러 및 경험치 이벤트로는 특수 차량 작업과 아레나 워 시리즈, 대적 모드의 라이노 사냥이 2배 이벤트로 진행됩니다. 마지막으로 16일 로딩 패치가 적용되어 온라인 접속 시간이 반 이상 줄었습니다. 이번 주는 아레나 워를 하시는 분이면 구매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No, I'm never letting go now that I have it with you. When you kiss me, it's like the stars.